강아지는 호기심도 많고 식욕도 많기 때문에 보호자가 실수로 흘린 것들을 먹어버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전문 용어로 이물오식이라고 하는데요. 대부분의 경우는 음식물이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아요. 아이가 소화할 수 있는 음식이라면 일시적인 배탈 정도로 끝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 심각한 건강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보기 좋은 식물이 몸에 나쁘다. 반려견이 원인을 알 수 없는 설사를 하고 통증을 호소하듯 끙끙거리며 기운이 없어서 병원을 찾는 분들이 많아요. 뭔가 잘못 먹은 것 같다고 얘기하시죠. 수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할 때 집에 어떤 식물을 키우고 있는지 말하는 보호자는 거의 없어요. 집에서 키우는 식물이 문제가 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으니까요. 강아지를 키우는 가정에는 식물을 같이 키우는 것을 권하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낙화 또는 낙엽을 먹을 수 있기 때문이죠. 특히 뿌리에 영양을 저장하는 구근식물은 강아지에게 매우 위험합니다. 구근식물의 잎이나 꽃을 강아지가 먹게 되면 심한 복통을 일으켜요. 튤립, 백합, 수선화, 히아신스 등이 대표적인 구근식물입니다. 그 중에도 은방울꽃은 치사율이 높은 신경독성을 가지고 있으니 웬만하면 강아지를 키우는 집에서는 키우지 마시길 권해드립니다. 꼭 키우셔야 한다면 강아지와 식물을 완전히 분리하시는 것이 좋겠죠. 약발이 열 배! 자주 발생하는 이물오식 사례에는 보호자가 흘린 약을 강아지가 먹는 경우가 있어요. 사람이 먹는 약의 성분에는 강아지가 섭취하면 안 되는 성분이 들어있을 수 있어요. 더구나 성분 자체에는 문제가 없을지라도 용량이 큰 문제가 됩니다. 체중 오 킬로그램인 강아지가 오십 킬로그램인 사람을 대상으로 조제한 약을 먹었다면 열 배의 용량을 복용한 것이 되는 거죠. 수면제를 한 번에 열 알 먹었다고 생각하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강아지가 사람 약을 먹었다면 두 시간 이내에 약물을 배출시켜 주셔야 합니다. 가장 빠른 방법은 동물병원에서 구토 유발 주사를 맞는 거예요. 만약 두 시간 내로 병원에 도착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과산화수소수를 구토 유도제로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강아지 무게 이 킬로그램당 일 밀리리터의 과산화수소를 먹여주면 구토 유도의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과산화수소수를 구토 유도제로 사용하면 위장, 식도 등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 위급한 상황에만 활용해주세요. 물론 강아지가 구토에 성공해서 약물이 배출되었다고 해도 동물병원 수의사와 상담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약을 먹었는지 정확히 파악하는 것은 필수겠죠. 구토 유도제가 더 위험하다. 분명히 영상 초반에는 구토 유도제로 약물을 제거하라고 했는데 무슨 소리야? 구토 유도제가 더 위험하다는 거야? 네, 맞습니다. 상황에 따라 위험성이 다르니까요. 일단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토는 강아지가 스스로 이물질을 배출하기 위한 최선의 방법이고 구토로 인해 이물질이 배출되었다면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닭뼈나 생선뼈와 같이 날카롭고 뾰족한 이물질을 삼킨 경우에는 구토 유도제를 사용하시면 안 돼요. 자칫 구토를 하는 과정에서 식도를 손상시킬 수가 있고 위장 운동이 이물질을 더 깊숙이 밀어넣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날카로운 이물질이 더 깊숙이 밀려 들어가면 심한 경우 장천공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이때는 설사에 피가 섞여 나오게 돼요. 이때가 사실 강아지의 생존 마지노선입니다. 장천공으로 인해 복막염까지 이어지면 응급수술로도 살릴 가능성이 매우 낮거든요. 만약 강아지의 복부가 부풀어 오르면서 통증을 호소하거나 불편해한다면 서둘러 병원으로 달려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서두르셔야 해요. 이물오식의 일반적인 증상. 아이가 갑작스럽게 구토나 설사를 한다면 이물오식을 의심해야 합니다. 이물질이 위장관에 걸리면 식욕이 감소하거나 사라질 수도 있죠. 식욕부진은 강아지의 건강 상태를 악화시키고 무기력하게 만드는데요. 이 때문에 영양소와 수분의 공급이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구토나 설사처럼 보호자에게 직접적으로 보여지지 않지만 오히려 더 심각한 상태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영상 보고 계시는 보호자님들은 아이들의 평소 식사량, 음수량, 활동성을 수시로 확인하고 계실 거라고 믿어요. 이물오식을 막으려면 당연한 소리를 조금 해야겠네요. 반려견의 이물오식을 막으려면 강아지가 먹을 수 없는 것들은 강아지의 손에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세요. 강아지가 혼자 있을 때는 안전한 장난감만 주세요. 강아지가 먹을 수 있는 음식만 주세요. 특히 닭뼈, 돼지뼈, 생선가시 등은 절대 주지 마세요. 두 번, 세 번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강아지의 건강 상태를 주기적으로 동물병원에서 검사받으세요. 보호자가 반려동물의 행동을 항시 관찰할 수 없기 때문에 대부분은 구토나 설사 등의 증상을 발견한 후에 오식을 인지하게 됩니다. 당황하지 말고 즉시 가까운 동물병원에서 검사를 받거나 평소 다니던 병원이 있다면 수의사와 통화하여 지시에 따라주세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결국 동물병원에서 검사를 받으시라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었어요. 당연하겠죠. 우리의 반려견은 어디가 어떻게 아프다, 어떻게 불편하다, 뭔가를 잘못 먹었다고 말로 표현하지 못하니까요. 그래서 강아지를 키운다는 것은 네 살짜리 아이를 평생 키우는 것이라고 표현하는 거겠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반려견과 행복하세요.